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TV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미국 주식 요약 파일 그 영상을 그 파일 이제 사용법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요번에는 이제 한국 주식 파일 사용법에 대해서 좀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요 이제 한국 주식 파일은 이제 한국 시간에 한국 시장 상황을 보고 그 다음에 미국 시장도 같이 이제 기록을 하면서 이제 비교해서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파일이 되겠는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최근에 쓴 그 미국 주식 책의 별책으로 이제 제공되는 이제 파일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이제 신한투자증권 HTS를 가동을 하고, 요거는 이제 신한 I 9 버전인데요. 여기 이제 가동을 하면은 요 설정 도움이라는 여기 항목이 나오고, 여기다 이제 DD 설정, DD 이제 시작을 누르면 이제 이렇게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이제 파일을 일단 엑셀을 이제 일단 실행을 하고, 엑셀을 이제 실행을 하고, 요걸 이제 요 화면에 맞춰서, 그 다음에 이제 파일, 요거거든요. 한국 주식 파일이 코스닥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업데이트를 이제 할 거냐 말 거냐를 결정을 해야 되는 옵션이 뜨면 이제 요거는 이제 업데이트를 해야죠. 업데이트를 물론 이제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뭐 파일을 이제 단순히 이제 보기 위해서 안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움직이는 상황을 이제 보기 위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이거는 물론 이제 한국 시장이 9시 5분부터 이게 차트가 그려지는데 그 전에 열어서 해야 됩니다. 업데이트를 하고, <clears throat> 이 통합 문서에 DD를 사용하는 외부 데이터 원본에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는 안전하지 않을 수 있고 사용하지 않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확인을 눌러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물론 이제 지난 금요일 차트가 여기 이제 완성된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데, 제일 처음에 이제 이걸 정상적으로 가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카피 시트로 이동을 해서 요걸 눌러주고 카피 단추를 이제 누르면은 이런 이제 옵션이 하나 뜨는데요. 이거는 이제 실제는 이제 이전 자료를 삭제를 해야죠. 원칙적으로는. 여기서는 이제 삭제를 하지를 않고 개장 전입니까 하면 원래는 이제 얘를 눌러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뭐 이미 이제 지난 거니까 그냥 아니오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clears throat> 요게 이제 79개의 데이터가 이제 완성이 되면 요 장 종료 메시지가 이제 뜨게 돼 있거든요. 그럼 이제 확인을 눌러주고 이제 데이터가 이제 다 들어왔다는 얘기고요. 여기서 15시 35분에 딱 끝나게 돼 있습니다. 이게 15시 35분에 끝나고 여기서 이제 5분 지난 15시 40분 되면은 아까 요거 장 종료 요 이제 박스가 뜨고 여기서 이제 확인을 눌러주면은 이제 정리가 이제 모두 끝나는 거고, 그리고 전날 이제 미국 시장 움직임을 USA, US 아시아, USA, US 아시아 요 시트로 이제 이동을 해갖고 미국 시장 이제 움직인 거를 여기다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요거는 날짜 칸은 한 칸 이제 내려주고, 그 다음에 US copy 요 단추를 눌러주면은 이제 매크로 <clears throat> 여기 이제 가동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빈 칸은 이렇게 이동을 해서 한 칸 이제 내려주면은 뭐 이런 거는 뭐 오류는 그냥 없애버리고, 그럼 이제 다 끝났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전날 이제 장 마감 후가 되면은 이제 요거를 정리를 하는 이미 이제 전날 거는 이제 정리가 돼 있는 거죠. 근데 요게 이제 중국이나 이제 홍콩 요 데이터는 틀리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이게 여기서도 홍콩이 틀렸네요. 그럼 이제 요거를 복사를 떠다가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으로 이게 이제 붙여넣기를 하면은 요것도 이렇게 이제 한번 아침에 요거 한번 이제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NA10 나스닥의 10종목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이것도 한 칸 이제 내려주고 요것도 이제 단추를 눌러주면은 여기까지 가서 이제 데이터가 붙고 나머지 칸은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세 시트, 이거는 이제 그 아침에 그 정리하는 겁니다. 이게 미국 시장 이제 마감 이후에 한국 시간 개장 전 미국 시장 마감 이후, 요거는 이제 이미 9월 19일까지는 이제 정리가 돼 있는데 요거를 다시 지워버리고 이것도 날짜 칸은 이제 한 칸 내려주고 요거 이제 눌러주고, 근데 대신에 이제 요거 여기 러셀 2000하고 10년물 국채, 미국 10년물 국채는 이거 수기로 이제 기록을 하는 겁니다. 여기는 요거 이제 수기로 입력을 해주고 두 개는 <clears throat> 요걸 이제 누른 다음에 Shift Control 오른쪽 화살표 End, 여기도 이동한 다음에 한 칸 이제 내려주고, 요거는 이제 전부 상승 추세란 얘기입니다. 이게 1이라는 건 이제 상승 추세란 얘기고, 마이너스 1은 하락 추세란 얘기고요. 나스닥은 하락 추세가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이게 4월 25일 날, 4월 28일 날 상승 추세로 바뀐 이후에 아직 한 번도 안 바뀌었습니다. 상승 추세가. 그리고 이제 QQQ 요것도 지금 9월 19일자가 기록이 돼 있는데 기록을 안 했다고 치고 한 칸 내려주고 단추를 이제 눌러주고 끝까지 이동을 해서 한 칸 내려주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K10 요거는 이제 한국시장 장 끝난 다음에 이렇게 이제 한 칸 내려주고 이게 이제 데이터가 이제 없다고 치고요. 요걸 이렇게 해서 이제 내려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코스피 중에서 시총 상위 종목, 그 다음에 기타 종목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하는, 그래서 이것도 여기가 이제 없다고 치면은 여기서 이것도 Shift Control 오른쪽 화살표 이렇게 이제 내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추세, 요거는 이제 매일 한번 이렇게 와서 보고, 이게 이제 9월 19일 현재 상승 추세다. 코스피 종합지수가 여기가 이제 상승 추세인데 이게 만약에 이제 하락 추세로 바뀌면은 여기서 이제 이게 만약에 이제 하락 추세였다. 그러면은 이렇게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 근데 여기 이제 만약에 이게 하락 추세라고 하면은 이게 플러스 위가 아니라 마이너스 밑. 이제 추세에 따라 이제 손익을 보기 위해서 여기 이제 기록을 하는 그런 거고, 근데 여기 사실 이제 아니니까 다시 이거는 지워버리고, 상승 추세로 바뀐 이후에 3200.83에서 이제 상승 추세로 바뀌었는데 지금 3445가 됐으니까 244포인트가 지금 올랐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금리는 이제 변동이 있을 때 기록을 해주면 되고요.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FRB 금리 변경 날짜, 그리고 금리 변동, 그 다음에 다우하고 나스닥, 그 다음에 그거의 등락, 익일의 등락, 전날의 추세, 그리고 이제 코스피도 한국은행 이제 기준금리도 여기다 이제 계속 기록을 해나가면, 이건 이제 99년도부터 기록이 돼 있고, 이 FRB 금리는 이제 86년도부터 있습니다. 여기 그 변동 내역을 이제 쭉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한미 이제 코스피와 이제 나스닥과의 이제 상관관계를 이제 보여주는 그런 시트가 되겠는데요. 이건 이제 날짜가 하루 지날 때마다 예를 들면 날짜가 하루 지나면은 이렇게 이제 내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나스닥도 9월 19일 데이터가 이제 들어왔으니까 이렇게 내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이제 나스닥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이제 코스피 기준이고, 이쪽은 이제 나스닥 기준이고, 그 이길에 이제 한국. 그러면 여기 이제 9월 19일 것까지 거래가 끝났으니까 이렇게 이제 한 칸 내려주고, 이게 이제 9월 22일이 되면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한 칸 내려주고, 그러면 이제 요 상관관계를 연도별로 쭉 98년도부터 지금까지 이제 상관관계를 이제 쭉 보여주는 표. 이거는 이제 코스피와 그날 밤에 나스닥. 요거는 이제 전날 나스닥과 익일에 코스피와의 이제 상관관계, 요거를 이제 보여주는 그런 표가 되겠고요. 그러면 일단 정리는 다 끝났고, 이게 이제 오후가 되면은 이제 9월 22일 이제 월요일 오후가 한국 시장이 이제 끝나면은 요 이제 한 칸 내려주고 요렇게 데이터를 이제 정리를 하고 나머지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내려주면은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제 여기 보면은 추세, QQQ, 한미, 금리, 요거는 사실 이제 미국 주식 파일에 원래 들어있던 시트인데 그 미국 주식 파일이 이제 50메가가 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50메가 넘으면 이게 업로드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제 한국 주식 파일로 이제 전부 옮겨서 여기서 이제 볼 수 있게 그렇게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파일 사용법에 대해서는 여기에 이제 설명이 돼 있고, 나중에 이제 요 영상도 여기 나스닥 TV 유튜브 이제 나스닥 TV에 이제 올려놓을 거니까 요거를 이제 참고로 해서 보시면 또 되겠습니다. 요 사용법이 나오고, 그래서 이제 다 끝나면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차트는 이제 이건 한국 시간 장중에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계속 바뀝니다. 이게 5분 단위로 차트를 그려주는 거고, 이거는 이제 누적 수익률을 이제 보여주는 거고, 금년도. 그리고 여기는 이제 미국 나스닥의 이제 시총 상위 10종목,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코스피 시총 상위 10종목. 물론 이제 네이버가 이제 시총 10위는 아닌데 이제 비슷한 종목이 있어 갖고 그냥 그 12인가 뭐 그렇게 돼 있었는데요. 요거를 이제 이쪽으로 이제 좀 올려놓은 거고요. 그래서 이제 코스피 이렇게 이제 나스닥 대형주 10개, 코스피 대형주 10개, 이제 당일 등락률, 그 다음에 요거 연간 등락률, 이거 이제 2024년도 등락률, 네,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이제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요걸 통해서 여기서 이제 한국 시장과 이제 미국 시장하고의 관계, 특히 요 한미 시트 여기가 아주 중요한 시트가 됩니다. 이게 최근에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그 대선 이후에 코스피 쪽으로 이제 외국인 순매수가 이제 급증을 하면서 코스피가 이제 당일날 움직이고 당일 밤에 이제 미국 시장이 상당히 유사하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상관관계가 무려 0.315고요. 이거 상당히 높은 거거든요. 0.315면은. 반면에 이제 선반영이 많이 되니까 나스닥과 익일 코스피와의 상관관계는 상당히 낮아지고, 근데 이제 대선 이전에 보시면은 당일 코스피와 당일 밤에 이제 나스닥과의 상관관계는 상당히 낮아갖고 심지어 뭐 마이너스였었고요. 근데 전날 미국 시장과 당일 익일에 이제 코스피는 상관관계가 상당히 높았는데 이게 바뀐 거죠. 선반영은 상당히 이제 증가를 했고 후반영은 상당히 이제 감소가 됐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요걸 이제 파일을 이제 보면서 미국 시장과 이제 한국 시장, 한국 시장과 미국 시장의 관계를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미국 요 파일은 총 이제 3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미국 시장 요약 파일, 미국 시장 종합 파일, 그 다음에 한국 주식 파일, 요 세 개를 이제 각각 업로드를 할 거고요. 그 미국 주식 책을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 다운로드 링크를 따라가서 거기서 이제 요 파일을 또 다운을 받을 수 있게, 그렇게 주기적으로 제가 거기다 이제 만들어 업로드를 이제 계속 할 겁니다. 그거는 요걸 이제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